조선을 건국했을 때 조선 건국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지.
응.
응? 그 사람들이 뭐야?
온건파.
응. 사림.
응,
집안대로 사림이 됐잖아. 그런데 조선의 건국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나중에 세력기 형성한 게 훈구파잖아. 훈구파 기억나?
응,
훈구와 사림이 대결했어. 응? 이게 뭐야? 사화잖아, 사화.
응.
사화는 뭐가 있었어?
을지사화.
무갑기을.
응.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묘사화.
아,
무갑기을. 이것도 잊어먹었네? 이번 주에 외우면 돼. 응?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사림 계속 죽어나간 거지.
응.
그러면서 결국은 이 사림이 훈구를 누르고 중앙 정치를 잡아서 주도고 했어. 응? 알지? 이게 어느 왕 때야? 사림승.
선종?
선조야, 선조야.
선조?
선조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일어나기 전에 이렇게 됐어.
음,
이러한 사림이 중앙 정계를 잡고 사림 간에 이제 분열이 일어났지. 응? 그게 뭐야? 붕당이잖아. 어떤 과정을 통해 분열이 일어난, 뭐, 이조전랑 자리가 있지.
음, 음,
이조전랑이라는 자리가 있어.
음,
응? 이게 이조전랑 자리는 뭐 하냐면 3사 인사 추천권. 인사권이 있는, 인사 추천권이 있고, 그 다음에 후임자 추천권도 있으니까 후임자도 지명할 수가 있는 거야. 이 자리를 놓고, 어? 동의, 어? 그 심의겸이라는 사람이랑 김효원, 자기 편들을 만들어. 이 사람 집이 한양의 서쪽에 있어, 서인이야. 응?
음.
동쪽에 있어, 집이 동쪽에 있어, 동인이야. 응? 이렇게 해서 붕당이 된 거야. 붕당이 뭐야?
그 뜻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인 거?
응. 정치적, 학문적 뜻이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붕이 법붕자잖아.
응,
친구. 법붕자야. 어? 친구끼리 가서 정당 만든 거야. 이게 붕당이야. 그 다음에 노인과 서인이 됐고, 이 서인이 노론, 소론으로 갈리고, 이 동인이 남인, 북인으로, 이게 붕당이야. 응?
응.
붕당에 그러면 긍정적인 효과도 있고, 있겠지. 긍정적인 효과는 뭐야?
발전할 수 있다.
다양한 의견을 갖고 정치폭이 다양해지잖아. 학문적이나 정치적인, 아, 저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 상호 비판과 견제하고 이래. 이게 좋게 보면 긍정적으로 경쟁적으로 발전하는 거잖아. 이런 긍정적인 면이 있어. 근데 부정적인 건 뭐야?
이제 이런 논쟁들 있잖아. 다 국익을 위해서 해야 되잖아. 근데 결국은 이제 국익보다는 당파를 위해. 그게 부정적인 거야. 붕당까지 왔어. 그러면 그 시대별로 붕당이 어떠한 과정을 겪는지 좀 니네 학교 교과서를 한번 봐봤더니 그렇게 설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아빠 학교 교과서대로 설명해 볼게. 자, 사림이 중앙 정치를 잡았어. 이게 선조 때였지, 선조. 어?
응.
선조 때 이렇게 붕당이 생겨갖고 동인, 서인이 생겼지. 응? 이 선조 때 또 여기 이때 선조 때 갈려. 북인, 남인으로 갈려. 왜 달리냐? 같은 동인인데 얘네들은 응? 적극적으로 응? 응? 공격해야 된다. 얘는 소극적으로 공격해야 된다. 얘네 대한 입장이 북인 남인. 얘 적극적, 소극적. 얘네 대한 입장이. 그 다음에 뭐 광해군이지. 광해군은 북인이랑 정치 같이 했어. 근데 광해군 다음에 뭐야?
인조.
인조지. 인조가 반정을 일으켰지. 서인이랑 반정을 일으킨 거 아니야.
음,
서인이랑 반정, 인조랑 서인이랑 반정을 일으켰어. 인조 반정. 근데 여기 광해군이, 그러니까 인조 반정을 일으켰다는 건 광해군을 축출했다는 거지. 이때부터 이제 북인은 없어졌어. 그러면 붕당은 쭉 서인과 남인 간의 대결이 되는 거야. 쭉. 인조 다음에 왕이 뭐야? 효종, 이제 북벌하려고 그런 다음에 효종.
음,
광해군 다음에 인조 했고, 인조 다음에 효종이잖아. 효종 다음에 뭐야? 현종이야. 왕 외울 필요 없어. 근데 유고는 외워. 숙종이야. 쭉 서인과 남인이 대결인 거야. 붕당이 이때까지는. 이제 동인이 북인과 남인을 갖고 북인은 인조 반정으로 광해군과 함께 사라지고 쭉 서인과 동인의 대결이야. 현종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뭐가 뭘 부딪혔냐면 이 둘이서 예송이라는 게 있어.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예송이라는 거 있어. 그래서 있고 숙종하면 뭐냐면 현종 때 예송이야. 숙종하면 뭐냐면 황국, 숙종 황국, 이걸 외워야 돼. 황국이야. 황국, 이거 다음 시간에 할 거. 예송이 황국은. 이렇게 돼서 응? 이 황국을 끝으로 남인은 거의 정계에서 이제 없어져.
음,
응? 그리고 이 서인이 이때 이 황국 끝나고 나서 숙종 때 노론이랑 소론으로 바뀌는 거야.
음,
응? 이때까지 쭉 남인이랑 서인만 했다고 하면 돼. 그 다음에 숙종 때, 이거 다음 시간에 할 건데 숙종 때 남인이랑 노론이, 서인이 노론이랑 소론을 바뀌어. 이것도 이건 거야. 이 노론, 늙은 여자로 생각하면 돼.
나이 든 사람들, 젊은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이 남인은 완전히 조져야 된다. 서로는 아니야. 좀 이렇게 좀 얘기도 하고 좀 그래야 된다. 이런 거였어. 자, 이렇게 남인과 서인이 숙종까지는 이렇게 예송 논쟁, 황국을 겪으면서 저기 붕당으로 해서 서로 경쟁했어. 그럼 서인과 남인 학문적인 입장을 인정하면서도 서로 상호 비판 견제를 했지.
응.
서인, 이게 남인과 서인 상호 비판 견제를 했잖아. 그러면 상호 비판 견제를 하려면 저게 있어야 되잖아. 야, 이렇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맞냐, 않냐? 여러 사람이 서로 얘기를 해갖고 하나 전체적으로 맞는 얘기가 뭔지 이런 걸 뽑아내야 되잖아. 그걸 뭐라 그런 줄 알아? 공론이라고 해, 공론. 공론이 이뤄야지 뭐가 변하잖아. 공론은? 여러 공론이야. 여러 사람이 의견을 같이 종합해 보는 거야. 이 공론을 주도하는 게 민준아. 그러니까 국가적 3사란 말이야. 공론을 주도하는 게 3사야. 그 3사가 그 언론기관이라고 그랬잖아. 3사가 뭐가 있어? 사간원.
아, 맞다, 맞다. 사간원.
<coughs> 그렇지.
홍문관.
사, 헌부. 아빠 일부러 글자 쓴지 알겠지? 그 다음에 홍, 문관. 3사가 이거 하는 일이야. 3사, 사간원 뭐야? 뭐해? 간쟁. 왕한테 이렇게 간쟁. 사헌은 뭐야? 뭐 생각하고 했어?
경찰.
헌병. 헌병은 뭐해? 비리나 감찰하잖아. 헌병, 경찰. 그 공무원 비리 감찰. 홍문관은 뭐해? 응? 정책 자문을 하잖아. 정책 자문. 이렇게 공론을 주도하는 게 이 3사인데, 3사도 이렇게 공론이라는 건 국가 이익을 해야 되잖아. 결국은 나중에 노론소론까지 가게 되면 붕당의 폐해와 함께 어떤 국익을 위한 공론이 아니라 <coughs> 당파를 위해, 당파의 이익을 위한 공론으로 변절됐어. 자, 오늘 여기까지 끝.